인간이 쾌락을 느끼는 방법 5가지. 첫째, 미각을 자극하는 음식. 맛있는 음식은 우리를 행복하게 합니다. 특히 좋아하는 음식을 먹을 때 그 행복감은 배가 되죠. 음식의 풍미를 음미하는 순간은 정말 잊을 수 없죠. 둘째, 충분한 수면. 푹 자고 일어났을 때의 상쾌함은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게 합니다. 꿀잠은 다음 날의 컨디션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셋째, 신체 활동. 운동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엔도르핀을 분비하여 기분을 좋게 합니다. 규칙적인 운동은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 넷째, 새로운 경험 추구. 여행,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은 우리에게 설렘과 즐거움을 줍니다. 새로운 문화를 접하고 경험하는 것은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하죠. 다섯째, 성취감. 목표를 달성했을 때 느끼는 뿌듯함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을 선사합니다. 노력의 결실을 얻는 순간 우리는 큰 행복을 느낍니다.